이게 흘러 들어오는 건지.
언제부터 했는데요?
오늘 아침에요.
오늘 새벽 4시,
오늘 아침부터요?
새벽에.
안 거는 새벽 4시고요.
새벽 4시.
그러니까,
리모델링 배관 교체를 하신 거예요?
2층은 했어요.
2층은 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틀지 말아주시고요.
부분에
예.
이게 왜 깜빡깜빡하지?
지금 이게, 예.
전기 지금 나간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차단기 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저거 틀면 이제 차단기가 나가고요.
예.
음,
그 다음에, 새는 데는 한 군데 같은데, 들어오는 거는, 예, 여기하고, 그러니까 저, 아니, 죄송해요.
예. 예.
저기서 떨어져서,
어, 달력도 가져졌네.
예, 그 다음에 달력하고,
이쪽 라인으로 다 젖었구나.
아, 잠시만, 여기 신발, 신발하고,
아, 여기.
아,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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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아, 정말, 여기 다락이 있네요.
예. 예, 여기가 제일 큰 거고,
아, 밸브가 여기 있어.
어, 여기, 여기도 주저앉았네. 이쪽 주저앉았네, 지금.
어, 여기 배가 불렀네요, 사장님.
예. 어?
여기는 많이 배불렀는데?
네, 배가 불러서 이거 유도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쪽도 살짝 넘어오긴 넘어왔다.
어,
예, 이쪽도.
근데 여기가 좀 배가 많이 불렀네.
이거, 유도를.
그러니까 이게, 전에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밸브가 있는데, 여기 2층으로 올라가는 밸브예요? 직수?
저기 주황색 밸브.
아, 아니에요.
그건 무슨 밸브예요, 이거?
제가 그거 올라가는 건 줄 알고 제가 만들어 놨는데, 아닙니다.
죽은 거예요, 그럼?
그, 죽지는 않고, 화장실 쪽인가?
뭐 밸브니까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2층 제어할 수 있는 밸브인 줄 알고 하셨다는 소리 아니세요?
예.
근데 해보니까 아니라는 거죠.
예.
그, 그래?
네.
이따 확, 두 번째 누수예요?
두 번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작년, 재작년?
예.
재작년에 이제 좀 추웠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때 한번 동파로 해가지고 어디가 깨졌는지 몰랐었는데,
예.
이제 그래서 이제 여기 시공하신 분 오셔가지고 그때 한번 보일러 난방 배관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걸 이제 손을 댔어요.
난방배관에 누수가 있었어요?
확인해 주시면 그 전에 그 전에 있던 배관을 다 걷어내고 다시 깔은 거예요.
예. 예. 난방 코일이요? 아니면 수도 배관이요?
옆에 옆에.
이제, 이제 보일러 난방을 깔은 거예요? 아니면은
예.
수도 배관은요?
수도 배관
수도 배관은 손 안 댔다는 얘기네요?
수도 수도 관은
예.
이 지금 PV 이 관은 예, 새로 다 판 거예요.
새로 깔았네.
수도 배관도 바꿨다는 게 그러면 밑에서 따온 어디서 따?
밑에서 나온 게 아니라 바깥 바깥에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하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차에서 그러니까 1차에서 셌을 때 맨 처음에 오신 게 아니고 중간에 한 분 더 계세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분이 오셔가지고 요 수도를 해주신 거죠.
아, 요거 배관을, 아, 이거 화장실인가요?
예. 예.
양변, 양변기에서도.
저기 계량기를 잡았어요.
아, 계란이, 아, 맞다.
계량기를 잡았어요. 밑에서.
잠갔어요?
예, 틀어나와야 되나?
가서, 예, 통, 통 하나 틀어봐.
양변기는 잠갔어 그리고 1층 변이 안 나가잖아.
응, 가서, 가서 잠가. 수도관 교체 공사를 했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려야 될 게 저희 집이 좀 복잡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2층 말고 1층에서도 세긴 세요.
1층에 또 새요?
예.
새고 있는데, 수도 계량기가 돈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원래는 저희가 수도세가 만 원이 채 안 나왔었는데 그게 이제 세서 한 4만 원?
예. 어,
그래서 찾기가 조금 애매하시죠.
참, 그러게요.
그래서 이제 안방이 그 장판 조금 걸쳐 보니까 조금 젖어 있긴 한데 그 시멘트가 좀 젖어 있긴 한데
그러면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위층에서 떨어지는 걸 찾아드리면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새, 새고 있는 거.
예, 예. 그렇죠.
예. 2층 것만 해주시면 돼요.
아,
아,
저쪽 구석에다가. 어디 있어.
이제 건전지 빼면 되죠?
예, 예.
아, 그 그냥 이를 제가 해드리고.
옥상에는 뭐 있어요? 물탱크 같은 거? 없어요. 어, 뭐, 힘드네, 완전히. 배관 공사를, 그럼 그 새로운 분이 와셔서 배관 공사 이거 또 한 거예요?
예, 제가, 저희가 한 거예요.
아, 이거, 이거 PB 배관?
아니, 그거는 이제 보일러 기사분이, 아, 그 피기관이요?
예.
원래 나와 있던 거예요, 그건.
원래 있던 거예요.
예.
저기는 이게 별침이 빠르게 돌고 있는데요. 여기 1층 라인에서도 수도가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거는 별개로 2층에서 물 떨어지는 거를 오늘 해결을 원하십니다.
잠깐만, 제 변기, 변기 좀 봐줘.
난방에서 에러 코드가 좀 떴대.
난방에서
어,
일로 와봐요. 이 옆에 창틀도 봐봐.
어, 여기 안에서 떨어지네.
그 창틀도 잘 물이 고여있지.
그러게. 여기서 떨어지네, 계속.
이리 와보세요. 거기가 여기 텐데 이쪽에서 줄줄줄 새.
밑에네.
저 위에서.
어, 예.
이게 넘쳐서 새는 건지 모르겠는데 신발 신어?
그렇지, 넘쳐 새는 거고, 이거. 응. 아, 그래. 압이 안 걸릴 정도로. 압이 안 걸릴, 어. 압이 안 걸릴 정도로 터졌는데, 뭔가? 뭐가 빠진 거 아니야?
물 좀 해볼게요.
많이 빠져버렸어, 이렇게. 여기 예전에 방하고, 예전에 난방 코일하고 연결한 곳인데,
물이 있던 것 같은데 거긴가요?
예, 이쪽이네요. 빠져버렸어요. 연결 부위가.
잠시만요. 저기.
저 방으로 들어가는 건 기존 난방이에요?
음, 음.
다 교체하신 건 아니었네.
엎어냈다가 다시 이제 엎은 거는 거실하고 안방.
석션, 석션, 석션 줘요. 이게 배관 수전을 했잖아요.
예.
지금 압력을 5kg 좀 넘게 넣었어요.
음.
이거 10여 분 지켜볼 거예요.
아, 예.
지켜봐서 압력 손실이 없으면 더 이상 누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지켜볼게요.
아예 한 느낌도 안.
난방 그대로 있죠?
예.
5kg 그대로 있고 온수 라인도 그대로예요.
예.
압력 변화가 없어요. 누수는 없는 거예요. 전에 한번 살펴보시고 하셔야 돼요.
하고 흐르니까.
숭늉이 나오네, 누룽지물이. 이게 난방, 그게 다 합판이 썩어 있다는 거예요. 나무에 물 먹어 있다고.
이게 걱정이 곰팡이 있을까?